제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기법, 확률 90% 이상짜리 기법을 한참 전에 설명을 했는데 제가 마이크를 안 켜고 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는 위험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맞아요. 주식 투자가 위험하기는 해요. 근데 저희는 투자를 하자라는 거예요. 투자. 투기를 하지 말고 투자를 하자라는 얘기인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주식 투자는 위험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어떻게만 하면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면은 우리는 뭘 하셔야 돼요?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셔야 돼요.
아, 예, 회원님 안녕하세요.
투자를 한다면은요, 여러분이 이길 수 있는 어떤 확률이 존재해요.
있잖아요. 하루.
그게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기법이요, 매매 기법이요, 확률이 무려 90%가 넘어가요.
네, 네, 네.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이거를 90%가 넘어가는 확률을 제가 무료로 오픈해 드릴 거예요.
VIP 회원 전부가 전에 매수를 들어가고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저희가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정부에서 후원하는, 정부 부처가 후원하는, 한국산업통상자원부에서 후원하는 저희가 수익률 부분,
매수를 해가지고 나중에 이런 식으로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이번에 상을 받았거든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뭐
힐튼 호텔 가가지고 제가 상 받아갖고 왔어요.
50%를 내드린다가 아니라 회원님 꾸준하게 뭐 10%부터 30%까지는 꾸준하게 내드릴 수가 있고 지금 보시면 앞으로 700만 원으로 30% 단 말이에요, 회원님.
실제로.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볼게요. 회원님, 지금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turnaround 종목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뭐 한라, 동일철강, 그리고 에이테크 솔루션, 대한제당, 대우부품, 제미니 투자가 있어요.
지금 하루하루 수익을 내드렸던 걸 보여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자라는 거죠, 회원님. 그래서 한번 저희도 같이 해보시죠.
이러한 종목들이 있고, 회원님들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기술적 분석한다 그러면서 보조지표를 봐요. 그렇게 기술적 분석을 하는데 결국 기술적 지표는요, 보조지표는 보조지표예요.
자, 그러면 저희 이 회원님
과거 지표일 뿐이고.
저희가 이제 이런 거를 무료로
그래서 이걸 너무 맹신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저희 회원님은 저 정보를 하실 거고 이제 사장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주식은요, 과거 데이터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저희가 회원비가 있어요, 회원님.
그래서 너무 기술적 분석에 맹목적으로 맹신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제 VIP로 오늘 제가 안내 도와드릴게요, 회원님.
그리고 이것만 기억하세요. 회원님이요, 지금 제가 강의하는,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법을 기억할 때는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떤 시간으로, 회원님?
잠정 실적 발표 데이터 중에서요, 흑자 전환한 turnaround 종목을 찾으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회원님 내일 3시에 연락을 주세요. 내일. 네.
굉장히 중요해요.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떤 종목이에요? 잠정 실적 발표 데이터 중에서 흑자 전환한 turnaround 종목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잠정 실적은요, 실적이 나오기 전에 나와요. 이해가 되시죠? 그럼 오케이. 그러면 잠정 실적 발표의 데이터 중에서 흑자 전환 turnaround 종목을 찾는데 이 종목을 어떻게 매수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20일 전에 매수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종목 분석, 과거 데이터, 과거 지표 찾을 필요 없어요. 그냥 잠정 실적 중에서 흑자 전환한 turnaround 종목을 20일 전에 매수하는 거예요. 다른 거 묻지 마세요. 그냥 20일 전에 매수하시면 돼요. 공식이에요. 그냥 공식을 이 안에 대입을 시키세요. 적용을 시키세요. 그리고 나서 이게 이 종목에 그렇게 했을 경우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검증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다 이제는 검증을 한번 해볼게요. 대우부품, 아까 제가 별표 쳤었죠? 대우부품, 대한제당, 동일철강, 에이테크솔루션, 제미니투자, 한라 이 6종목이었어요.
대우부품하고 인지크솔루션에서 했었는데,
어떻게 수익이 났죠? 대우부품 15.33% 수익 났어요. 중간에 1940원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여보세요?
15.33%보다 30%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회원님, 이런 거에 넘어가지 마세요. 그냥 회원님은요, 공식을 지키세요. 우리는 다른 게 아니라 주식의 공식을 대입시킨다라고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했을 경우 어떻게 났죠? 15.33%. 그리고 두 번째 대한제당 10.33%. 중간에 수익 났어요. 수익이 났긴 했는데 이거 보지 말란 얘기예요. 우리는 공식만 대입하자. 그리고 동일철강 22.33%. 22.33% 나고 나서 중간에 또 거의 상한가 관련된 상한가 정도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보지 말자는 얘기인 거죠. 이거 저희 영역이 아니에요. 개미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공식대로 이렇게만 해보자라는 거죠. 에이테크솔루션 어려웠죠. 내가 20일 동안 기다렸는데 3.45%밖에 수익이 안 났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3.45% 수익 보고 나오자라는 거예요.
3%라는 수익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열받죠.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3.45% 수익을 받고 그 다음에 급등이 상한가가 거의 상한가 나온 게 두 번이나 나왔어요. 배 아프죠. 하지만 회원님, 작년 9월부터 지금까지 지수가 25% 빠졌고 개별 종목은 40에서 60% 빠졌단 말이에요.
복리로 불리는 거야. 250% 나와요.
이때 내가 3% 내 자산을 지키는 거, 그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다음 80일 가면은 한 2천, 1000만 원 가까이 나오고 뭐 이런 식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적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확률은요 50대 50이에요.
되잖아요. 하루에 3% 했거든.
모험하다 다 잃어요.
실현하시고
3.45% 수익 본 게 어디예요? 그쵸? 너무나 좋죠?
알려주는 거
그냥 우린 공식대로 하자라는 거예요. 저게 내 영역 아니에요. 그리고 제미니 투자 22.10
하면 100회 뭐 이런 식으로
수익, 10% 수익. 한라 11.44% 수익. 내가 만약에 한 종목당 1,000만원씩 들어갔다 그러면 수익이 얼마예요?
100만원 남잖아요. 1년이면.
150만원, 100만원, 220만원. 얼마 안 되죠? <laughs> 220만원.
아, 그
수익이 굉장히 높지 않아요?
왜 이걸 안 하냐?
확률 100%입니다. 확률 100%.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돌아가서 할게요. 잠정 실적 발표 데이터 중에서 흑자 전환한 turnaround 종목을 언제 매수하느냐? 20일 전에 그냥 매수하자. 아무것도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이대로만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아, 전화를 뻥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한번 검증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문의는요, 궁금하신 사항들은 1566-0296이나 아니면 저희 블로그에 카톡으로 상담 신청하는 란이 있어요.
누적 성장 프로그램 너무
상담 신청하시면 그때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서 연락을 한번 다시 한번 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 들어오고. 평균적으로 55분.